이럴 수가. 지다니. 나랑 가가가 졌어. 괜찮아? 미안해. 산토끼, 산개구리. 아무래도 안 되겠어. 미안해. 도움이 되지 못해서. 겨우 너희들과 친구가 되었는데.
이봐, 진정하라고. 평소에 그 자신감 넘치던 모습은 어디로 간 거야?
맞아. 우리를 해치지 않을 테니 걱정하지 마. 어? 그런 거야?
너희들이 매일 밤 성안을 뛰어다니지만 않으면 말이지.
거짓말 아니지? 나는 속지 않아.
유유상종이라더니 뭘 타고 있는 녀석들은 사람 말을 참 안 듣는구나.
하, 맞아. 기운 넘치는 것도 약한 것도 쏙 빼닮았네.
그 정도로 사이가 좋다는 거겠죠.
뭐, 그런 건 아니라고. 그렇게 보이는 거야? 아우, 좋아라, 맹파. 잠깐, 그렇게 붙지 마. 그러면 부끄럽잖아. 왠지 힘이 빠져버렸네.
아이, 너희들. 앞으로 도성에서 소란을 일으키지 않는다고 약속할 수 있나?
당연하지. 우리도 퇴치당하고 싶지 않거든.
응, 응.
그래? 그렇다면 세이메이, 뒷일은 너에게 맡기겠다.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.
그래도 되겠어?
나는 약한 녀석 따위에겐 관심 없어. 괴롭히는 취미도 없고. 밤에 편안히 잘 수만 있다면 친구들도 불만 없을 거야.
얼굴은 무서운데 의외로 상냥하네.
뭐, 불만 있어?
히로마사, 위협하면 안 돼.
아, 알겠어. 알았다고.
그럼 너희는 산으로 돌아가거라. 다음에 또 소란을 일으키면 정말로 용서하지 않을 거야.
그럼 용서해 주는 거지? 도성거리에서 했던 달리기 시합 정말 재미있었는데.
하지만 역시 퇴치당하는 것보다는 이전처럼 산에서 달리기를 하는 게 낫지.
이걸로 마무리되었네요. 마음이 놓이니까 갑자기 배가 고파졌어요.
나도 찹쌀떡을 멍멍이한테 나눠줬거든.
또 가져다 줄게.
정말 고마워.
아, 정말이지. 오늘 밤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굉장히 바쁜 날이었어요.
점괘가 들어맞은 셈이네.
어? 그러고 보니 그렇네요. 역시 세이메이님이에요.